자리에 착석 부탁드립니다. 네, 맞습니다. 네, tvN 새 토일 drama 태풍상사 주역분들을 이렇게 무대에 모시니까 제가 지금 너무 떨리거든요. 자, 우리 이나정 감독님부터 인사 좀 부탁드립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태풍상사 연출을 맡은 이나정입니다.
반갑습니다. 자, 우리 이준호 씨 인사 좀 부탁드릴까요?
네, 안녕하세요. 태풍상사에서 철없는 압구정 날라리 강태풍 역을 맡은 이준호입니다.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반갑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김민하 씨 인사 부탁드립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태풍상사에서 똑 부러지는 경리 오미선 역을 맡은 김민하라고 합니다.
반갑습니다. 오늘 진짜 약간 의상 톤이랑 영업이 중요하지 않습니까? 사실 이 그 태풍상사에서 누구부터 가시겠어요?
아, 진짜 제가 사실 어, 구월 십오일에 저희끼리 이 일부 시사를 했었는데 아, 미리 한 달을 앞당겨서 볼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큰 영광이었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진짜 눈물을 머금고 봤습니다.
어, 네. 음.
어, 정말 여러 인물들이 여러 가지 고차원적으로 <laughs> 여러 차원으로 이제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매력들이 너무나도 많고, 그런 캐릭터들이 한 곳에 모여서 어떤 삶을 살기 위해 노력을 하는지 어, 굉장히 빛나는 청춘들이고 음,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나의 과거를 생각하실 수도 있고, 그리고 우리의 미래를 또 어떻게 하면은 큰 벽을 또 넘어갈 수 있는지 약간 그런 길을 또 제시해주는 드라마라고 생각을 전 감히 해봅니다. 그래서 아마 원래 이 드라마를 보시는 분이 계시다면, 그리고 보실 여러분들께서는 진짜 후회하지 않을 작품이라고 자부하고 싶습니다.
어, 좋습니다. 어, 이 사장님의 자신감이 보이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 우리 직원분?
<laughs> 어, 저희 태풍 상사는요, 어, 이렇게 잔잔하게 바람이 불기도 하고 엄청난 돌풍이 불기도 하고 어, 여러 바람이 정말 정말 태풍처럼 안에서 막 불어요. 거기 안에서 여러 인물들이 예쁘게 정말 고군분투하면서 간절하게 하나하나씩 어, 성장해 나가는 이야기들이 많이 담겨 있거든요. 그래서 보시는 분들이 보고, 보시고 나서 뭐 일기를 쓰신다든지 아니면 술 한잔을 하면서 본인을 투영하신다든지 이런 촉촉한 시간들이 많이 생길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.
음.
네, 그래서 여러분들 모두 아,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. 사실 진짜 재밌거든요. <laughs> 그래가지고
구십 년대 말투.
네, 재밌거든요.
네.
그래서 <laughs> 네, 그래서 이렇게 솔직하고 예쁘고 정말 이렇게 계속 예쁘다고 말씀드리는데 이 예쁘다는 말이 가장 잘 표현해낼 수 있는 어, 형용사인 것 같아요.
예, 정말 재밌거든요. 예. 음.
그래서 같이 마음이 정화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
맞아요.
음, 아니, 또 한마디를 덧붙이자면 굉장히 스펙터클합니다.
네. 아,
네, 그 점을 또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.
좋습니다. 정서는 굉장히 따뜻하고 아름다운데 또 전개는 굉장히 스피드하고 스펙터클합니다.
네.
어, 너무 기대됩니다, 진짜. 자, 정말 그.